2부가 공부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첫 글이 이 수업은 여러분들의 지적 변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학생들에게 들려주는 어떤 실질적인 조언이에요. 저도 진짜로 하고 싶은 말들을 여기 너무 재미있게 잘 써놨는데, 일단 출석을 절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석하지 않아야 되고 출석하지 않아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인데요. 결석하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수업에는 장기적인 흐름이라는 게 있으므로 한번 결석하면 단지 그날 수업 내용을 놓치는 일에 그치지 않고 한 학기를 관통하는 큰 흐름을 놓칠 공산이 큽니다. 아파서 결석하는 경우는 어쩌냐고요? 아프지 말기 바랍니다. 물론 원해서 아픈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건강관리에 만전을 이제 기하라는 거고, 저 역시 한 학기 동안 아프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사안은 아무래도 젊은 여러분들이 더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되게 재밌어요. 수업 도중에 화장실에 가도 안 되냐고요? 물론 안 됩니다. 저 이 부분에서 되게 웃었거든요. 여러분은 성인이고 성인의 자부심은 똥오줌을 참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이 1시간 30분 정도는 생리현상을 관리할 수 있으리라는 사회적 기대가 있습니다. 마치 극장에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에 들르듯이 강의실에 들어오기 전에 화장실에 들르기 바랍니다. 서울대는 1.5, 1.5에서 1시간 반씩 수업이 구성됩니다. 아니면 이제 3시간 연강을 하기도 하는데요. 3시간 연강은 어느 정도 화장실 안 가고 이제 참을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 성인의 자부심은 똥오줌을 참을 수 있는 이제 이건데, 근데 이제 이거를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 건가요? 노래를 부르라고. 이 부분도 너무 웃겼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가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노래를 부르며 강의실을 떠나는 학우의 고통을 공감하고 양해할 수 있게 됩니다. 공감과 양해는 규율 못지않게 중요한 시민적 덕성입니다. 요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점에 대한 얘기도 해야겠군요. 하고 이제 학점 쭉쭉쭉쭉. 그래서 이거 이제 기말고사 치고 우리가 보고서 받고 하고 나면은 여러분은 쉬지만 선생들은 이제 이거를 정리하는 게, 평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데, 초중고 교사 선생님들 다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뭐냐면 개인의 주관적인 소망과 객관적인 평가 결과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다라는 걸 이제 봐야 됩니다. 그거를 이제 쭉 얘기를 한 다음에 근거 없이 사정해 보아야 성적은 변하지 않는다. 저를 보십시오. 벌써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그런 사안에 대해 국물이 있을 것 같아 보입니까? 라고 했죠. 근데 듣자 하니까 문제가 뭐야? 엄마 아빠를 데리고 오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참 난감할 것 같습니다. 대학은 유치원이 아닙니다. 네, 근데 이거 저도 다 좀 겪은 일이라서 어처구니가 좀 없긴 합니다만, 사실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특히나 이제 신입생의 경우에는 어릴 때 조교할 때 일인데, 네, 이제 합격생이죠. 부모님이 과사로 전화해가지고 <laughs> 여기 입학했는데 얘 무슨 책 같은 거 읽히고 미리 예습시키면 되겠냐고. 애가 대학생이 됐는데 부모가. 근데 이제 한편 그때는 제가 되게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었지만, 제가 조교할 때니까.
제가 엄마가 돼보니까 그 마음도 또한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강조하는 거 이거도 또한 이제 이해가 되죠. 여러분들은 성인이고 성인이라면 스스로 똥오줌을 가릴 줄 아는 것처럼 자신의 성적 역시 스스로 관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엄마에게 독립영화를 찍어달라고 한 뒤 그 영화를 들고 독립영화제에 참가할 수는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강조했는데도 성적이 안 좋다고 여러분들 엄마가 연구실을 찾아와서 저를 괴롭히면 저도 어찌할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빵 터졌거든요. 뭐겠어요, 여러분? 저도 엄마를 불러올 수밖에. 자, 이런 식의 얘기였습니다. 뒷부분도 또 재밌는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우울할 때마다 좀 읽으려고 하고 읽는 참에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질문을 했는데 서울 리뷰 인 북스인데 이게 되게 재미가 있었는데 이게 영호가 나왔더라고요. 가끔씩 소설 쓸 때 챕터를 붙이면서 1장부터 시작을 안 하고 0장 이렇게 이제 시작해 본 적이 있는데 무슨 이 잡지가 영호부터 나오지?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1호, 지금 2호가 나왔나? 그럴 거예요. 근데 그 새로 나온 책은 표지에 약간 사람인데 그게 이렇게 하고 있는 되게 뭔가 도발적인 그런 이제 표지의 잡지고요. 저는 근데 이거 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과월호를 말하자면 이제 산 건데 이거를 산 이유가 뭐냐면 먼저 목차를 좀 보시고 하필 그 지난호를 산 게 뭐냐면 노란색을 제가 좋아하는데 노란색 표지가 이쁘고 뭐 그것도 있고요. 필진들이 이제 원래 제가 책을 좀 읽은 적이 있는 그런 저자들이 많이 보여갖고 여기 뭐 김홍중이나 김홍중은 또 최근에 책이 나왔는데 제가 모르고 있다가 지금 이제 샀는데 아무튼 그렇고 여기 홍성욱 선생님도 되게 재미있는 연구서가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읽은 내용을 공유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뭐 소설가 장강명 씨 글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거를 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 책을 쓴 김영민이 소설을 쓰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불타는 전두엽의 최후입니다. 김영민 먹물 누아르. 그래서 제가 이거 어젯밤에 와가지고 읽지는 않았는데, 아, 그저께 밤에 왔나? 네, 아직 읽지는 않았는데, 이 195쪽이네요. 지금 보면, 지금 바로 하나, 네. 이렇게 뭐지, 에세이나 학술서로는 만족하시지 못하겠다 싶은 느낌이 글을 읽으면 보이잖아요. 글 쓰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하시고 쓰다 보면 3000% 빠질 정도로 글에 이렇게 엮이는, 글에 묻히는 그런 게 보여가지고 뭔가 더 쓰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고. 자, 오고 첫 페이지는 좀 불타는 전두엽의 최후. 김영민의 먹물 누아르에서 옆에 써놨네. 김영민의 먹물 누아르. 코로나 바이러스를 완전히 퇴치하고 안전과 안정을 되찾은 21세기 중반의 K국.
때맞추어 찾아온 경제 활황에 힘입어 K국은 방역과 경제 둘 다에 실패한 미국을 끌어내리고 G7에 진입했다. 여세를 몰아 K-팝은 전 세계에서 한층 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덕분에 K국의 외교관들은 국제무대에서 왕따를 당할 우려가 없었다. K국은 어엿한 선진국이 된 것이다. 이제 K국에서 살인 방화 같은 강력범죄는 좀처럼 발생하지 않는다. 보통 사람들도 애써 작은 희망의 증거들을 수집하지 않아도 되었다. 갈 곳이 없어 PC방에서 밤새 졸지 않아도 되었다. 화장실에서 손을 씻다가 과로로 갑자기 쓰러지지 않아도 되었다. 한밤중에 컵라면을 끓이다가 숨죽여 울지 않아도 되었다. 대신 평화롭게 중얼거린다. 달이 밝구나. 어제 안 죽기 잘했다. 부대찌개 끓여 먹어야지. 재미없네요. <laughs> 네, 한 문단 읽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제가 좀 <laughs> 이 양반의 에세이는 진짜 믿고 보는 에세이인데 제가 한 문단 더 읽겠습니다. 인류를 괴롭히던 바이러스는 사라졌어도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 샘솟는 부지런함은 남았다. 네, 두 번째 문단도 제가 지금 속독을 하니까 별 재미가 없네요. 자, 세 번째 문단. 대외적으로도 낭보가 잇따랐다. 유엔 사무총장 3년 연속 배출, 월드컵 2연속 우승, 빌보드 차트 밥 먹듯이 석권 쭉쭉쭉쭉. 네, 계속 이런 얘기고. 네 번째 문단. 물론 노벨상을 타긴 했다. 그런 특히 노벨 평화상과 인연이 깊었다. 쭉쭉쭉. 아, 네, 지금 2쪽까지 3쪽까지 왔는데 주인공이 누군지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사람 이름이 나오지 않네요. 네, 뭔가 되게 일반적이지 않은 소설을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요걸 안 읽고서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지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 김영민의 소설을 읽기 위한 목적이 제일 크다고 했잖아요. 이걸 산 게. 근데 이제 이번 호를 사지 않은 것은 이번 호에 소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 거를 샀는데 지금 앞에 두 쪽 정도 읽은 바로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요 에세이집 되게 재미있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주저하고 계시는 분 있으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고, 저는 이제 또 마저 읽고 재미있는 부분이 있으면, 웃음을 이렇게 좀 터뜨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